안녕하세요. 서니티비의 써니입니다. 구백육십 회차 월요일 수동 열조합 프로젝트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수동 열조합 뺀수든 뭐 수동 열조합에서 뺀수는 여기 표시된 낮은 확률 플러스 어, 붉은색 표시 라인들은 이번 주 안 날 확률이 약간 있어가지고 빼놓긴 했어도, 여기에서 그래도 혹시 모르는 번호들은 십이 번이나 이십 번 같은 경우는 약간은 좀 애매한 번호이긴 하다 보니까 요거는 이제 혹 나와줄 수도 있긴 합니다. 그래도 우선적으로 좀 빼놓기 한 상태라서 혹시 이제 생각 있는 분들은 이 번호까지를 좀 잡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요. 자, 구백육십 회차 수동 열조합 육십 회차 월요일날 구매를 했습니다. 열 가지의 조합, 물론 이제 열 개 조합 중에서 잘 나온 번호도 어느 정도 또 눈에 보이고 하는 편이긴 한데, 뭐 잘 나오는 번호들은 그만큼 좀 의심되는 수준이 있는 번호들이 어, 한 몇 개 정도는 눈에 보이긴 해요. 의심되는 번호들, 나와줄 수 있겠다 싶은 번호들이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약간 좀 참고를 해야 될 만한 번호가 될 수도 있긴 합니다. 여기에서 우선 조건에 맞춰서 어, 했기 때문에 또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. 어떤 조건에 들어가 있는가, 뭐 여기 일 조건과 이 조건, 특히 일 조건 위주로 좀 더 많이 어, 맞춘 상태이기 때문에 이 조건식대로 역시나 좀 조합을 한 상태입니다. 처음부터 이제 본다면 맨 윗자리 조건은 이십사 번이 중복수이죠. 이십사 번 중복수입니다. 사십오 수 끝자리에 있는 번호다 보니까 약간 참고를 할 만한 번호이고, 사십이 번 같은 경우는 어, 흰색 구간, 한 자릿수 흰색 구간입니다. 여기는 이제 두 수 들어간 상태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삼십일 번이나 삼십사 번, 뭐 이런 번호 이십육 번이나 이런 번호는 빠져있기 때문에 어, 여기 맨 윗자리는 두 개가 들어간 번호이다. 아무래도 이십 번대 시작이다면 이렇게 될 수도 있겠, 어, 한 번호이긴 합니다.
그 다음 두 번째 번호 마찬가지인데 이십사 번이 들어가 있, 이십사 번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이 삼십팔 번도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중복으로 된 수만 두 개를 집어넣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, 흰색 구간은 따로 없습니다. 그래서 약간 좀 애매할 수도 있는 구간이긴 해요. 흰색 번호에서는 좀 나아질 것 같긴 하다 보니까. 그 다음 번호로 본다면 그 다음 번호 어, 단색 구간으로 흰색 구간으로 십육 번과 십구 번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중복으로 어, 사십삼 번이 있습니다. 역시 이 번호는 약간 좀 참고할 만한 약간 케이스 같은 뭐 그런 쪽입니다. 그 다음에 그 다음 번호로는 흰색 구간이죠. 삼십삼 번 흰색 구간, 그리고 십팔 번도 흰색 구간. 여기는 또 중복 말고 이제 흰색 구간으로만 어, 세 개 들어가 있는 걸 좀 뽑아 봤습니다. 즉 이 구역과 이 구역은 약간 한 가지 중복을 빼놓고 들어간 수들과 중복만 들어간 수들 위주로 좀 조합을 어, 조합된 것들을 약간 좀 추려봤습니다. 두 개인 정도는 이십사 번 수가 중복으로 들어가 있고, 음, 삼십이 번 수, 예, 흰색 구간이죠. 그 다음에 십육 번 수 흰색 구간입니다. 중복 하나, 흰색 구간 두 개 비슷하게 이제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. 예, 사십삼 번 수 중복이죠. 사십삼 번 수 중복, 그 다음에 십팔 번 수, 그리고 사십일 번 수 중복입니다. 중복 두 개에다가 흰색 구간 하나. 이제 네 번째 수는 중복 삼십팔 번, 그 다음에 어, 흰색 십팔 번, 그 다음에 마지막 구간도 마찬가지인데 중복으로 이십사 번이 들어가 있고 흰색으로 십팔 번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각각 중복 두 수씩 들어간 쪽도 있고 세 수 들어간 쪽도 있고, 뭐 조건 일 조건에 들어가 있는 평균 수치가 거의 두 수에서 세 수 정도 좀 들어간 것들을 약간 좀 추려본 상태예요. 물론 이 조건들은 이 조건에서도 어느 정도 좀 이 조건 번호들도 들어가 있는 상태다 보니까 뭐 그렇게 특별히 어 무시할 만한 그런 조합은 아니고 어느 정도 좀 나아질 만한 조합 중 하나이고, 이 정도 안에서는 이 표시된 보라색과 붉은색 내에 표시된 구역 내에서는 이 번호 내에서는 역시나 이번 주 당번수가 들어올 확률이 상당히 좀 유력한 편이에요. 이 어, 보라색, 붉은색, 예, 이 표시된 색들 내에서는 이번 주 분명 당번수가 나올 확률이 약간 좀 있긴 합니다. 물론 이제 이십사 번 같은 경우도 좀 잘 나온 상태였죠. 이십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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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사도 상당히 좀 많이 나왔고, 어, 그 다음에 삼십팔 번도 그래도 약간 세 번 정도 나왔고, 사십삼 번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느 정도 보라색 구간도 좀 나와주긴 했습니다. 단지 이제 이번 주는 보라색 구간에서는 어차피 여기 표시는 안 돼 있지만 빼놔, 빼놔 가지고 표시가 안 돼 있어요. 어, 제에서 약간 좀 넣어 가지고 표시가 안 됐는데 십이 번도 나와줄 수는 있기 때문에 십이 번도 약간 좀 챙겨가야 될 번호이긴 해요. 잘하면 좀 나와줄 수도 있긴, 있긴 합니다. 그 다음 해피님 어서오세요. 어, 여기에서 빠진 제외로 골라놨지만 그래도 혹 나와줄 만한 번호예요. 십이 번 같은 케이스. 그래서 십이 번도 약간 눈여겨보자. 예, 그리고 여기에서 붉은색에서 정말 이번 주 눈여겨볼 만한 특정수 두 개가 좀 눈에 보이긴 해요. 어, 좀 이번 수동 어플 수동을 돌리면서 상당히 좀 잘 달라붙었던 번호가 하나가 있어요. 이번 주도. 예, 이번 주도 눈에 딱 보일 정도로 정말 잘 달라붙었던 어플 수동을 여러 번 뽑아보면서도 참 여러 번 자주 나왔습니다. 이 번호 어, 두 개 정도까지는 몇 번이냐? 어, 몇 번일 것 같나요? 십팔 번. 의외로 좀 잘 나왔어요. 이 번호가 어플 수동하면서 정말 좀 잘 달라붙었습니다. 십팔 번 같은 케이스. 그리고 삼십삼 번, 쌍수 삼십삼 번도 그만큼 좀 달라, 잘 달라붙어진 상태예요. 그래서 이번 주는 쌍수 계열에서는 눈여겨, 눈여겨볼 쌍수가 삼삼사사, 사십 번대 쌍수를 보든 삼십 번대 쌍수를 보든 어, 쌍수 중에서 하나 정도는 헉 들어올 수 있다 이번 주. 어, 그래서 쌍수는 약간 좀 챙겨가야 될 번호이긴 합니다. 약간이나마 좀 가능성이 있긴 해요. 쌍수 중 하나가 들어올 확률은. 그 다음에 십팔 번 같은 경우는 십 번대가 이제 한 수 정도보단 여러 수가 나왔을 때 십팔 번이 약간 좀 더 나아질 수도 있긴 한, 한쪽인 것 같긴 한데, 여튼 무시 못하게 십팔 번도 상당히 좀 많이 어, 나아준 상태라는 것만 좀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십팔 번 수 잘하면 어, 나아줄 확률도 상당히 높은 편이다. 뭐 그런 쪽입니다. 단번대에서는 어, 일 번, 오 번, 육 번이 생각보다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. 일, 오, 육 중에서 구 번이 가끔 한 번씩 나와주긴 했어요. 일, 오, 육 번하고 구 번 같은 케이스.
단번대가 많이 안 뺐고 낮은 확률 제외해서 삼 번, 사 번, 팔 번 딱 세 개만 뺐는데도 실제로 이번에 어플 돌리면서 가장 많이 나와줬던 게 일 번, 오 번, 육 번 같은 경우 케이스가 가장 많이 나와준 케이스 번호가 이번 조합에서 많이 좀 눈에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요 세 개 중에서 한 번호 정도는 들어올 확률이 약간 있겠다 싶은 구간이긴 해요. 단번대. 아니면 혹 십 번대, 여기 눈에 보이는 십 번대 시작이든 이십 번대 시작이든 가끔 이런 쪽으로 이제 될 수도 있긴 하다 보니까 약간 좀 참고를 해야 될 뭐 그런 조합이긴 하, 음, 조합이긴 합니다. 일단 보시면 이십사 번 같은 케이스는 어, 혹 몰라요. 이십 번대가 이삼, 이사는 여전히 어, 강한 수이긴 한데 강하면서도 불안해요. 오 번만큼이나 오, 이, 삼, 이, 사는 요 세 번호만큼은 이, 사 번은 요즘 잘 나왔기 때문에 약간 좀 빼도 될 수 있긴 한데 오 번하고 이십삼 번은 나와줄 듯 안 나와주는 번호예요. 자, 넘어가 가지고 라인별, 라인을, 라인 설명 좀 빠르고 간단하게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. 라인별 칠 번 라인은 칠 번 라인 뭐 십사 번, 삼십오 번, 사십이 번, 삼십오 번이 정말 꾸준히 나와주고 있습니다. 어플 수동에서도 삼십오 번도 가끔 한 번씩 들어가 있긴 하다 보니까 이번에도 혹 또 삼십오 번 뭐 그렇게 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이번에는 안 나와줄 것 같아요. 일 번 삼십오 번은 주체에도 말했지만 중복수이긴 한데 안 나와줄 것 같은 번호이긴 합니다. 중복수이긴 한데 안 나와줄 것 같은 번호. 그래서 일, 삼십오 번은 약간 좀 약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, 대신 십사 번이나 사십이 번 요 두 개 중에 하나는 나와줄 것 같은 번호이기 때문에 어, 영수에서 한 수 정도는 나와줄 것 같아요. 이 칠 번 라인 삼십오 번이 저번 주도 나왔고 꾸준히 여기는 한 수씩은 그래도 나와주고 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이번에도 안 빠지고 한 수는 들어올 확률이 약간 높을 수 있는 구간입니다. 그래서 웬만해서는 이제 한 수만 챙겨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두 수 이상은 약간 무리일 것 같고 어, 한 수 정도만 약간 좀 챙겨가는 것도 추천드리긴 합니다. 그 다음 육 번 라인, 육 번 라인에서는 어, 나올 만한 수가 꽤 많아요. 오 번, 육 번 요즘 안 나왔던 번호예요. 뭐 삼, 사 꾸준히 삼 번, 일 번, 이 번 또는 구 번, 칠 번, 팔 번 나올 번은 다 나왔는데 오 번, 육 번만 계속 여전히 꾸준히 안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혹 요 두 개 중에 하나가 나와줄 확률도 약간 있긴 합니다. 그래서 요 번호들 약간 좀 챙겨가야 될 번호로 볼 수도 있긴 해요. 아니면 또 일 번이나 또는 구 번 뭐 이런 번호들이 나오던지 이 번 같은 케이스.
그래서 육 번 라인도 약간 좀 눈여겨볼 번호이고, 십삼 번은 안 나올 확률이 약간 좀 더 높은 구간일 것 같아요. 붉은색 층에서는. 대신 이십칠 번 같은 케이스, 어, 요거는 이제 혹 나와줄 수 있는 번호이긴 합니다. 이십칠 번 이번 주에 약간 눈여겨볼 번호 중 하나예요. 이제까지 안 나왔던 오래된 번호이기 때문에. 그래서 여기는 한 수에서 두 수 정도쯤 나와줄 확률이 약간 생길 수 있겠다는 번호입니다. 그래서 별 두 개 반. 자, 오 번 라인도 쌍수인 삼십삼 번이 생각보다 좀 강할 것 같고, 오 번이나 십구 번, 이십육 번은 상황에 따라서 나와줄 수도 있긴 한데 안 나와줄 수도 있긴 해요. 그래서 영수에서 한 수 정도쯤이나 예상을 해봅니다. 즉 생각보다는 안 나와버릴 수도 있다. 또 그런 번호에 들어가요. 이 번호들은. 그래서 별 한 개 구간 오 번 라인. 그리고 사 번 라인 어, 십팔 번 아까 말했듯이 잘 나왔던 번호예요. 오 번, 십사, 뭐 십팔, 십육, 일 번, 이사 이런 번호들 주황색으로 표시된 이런 번호들은 어플에서도 상당히 좀 잘 나왔던 번호이겠지만 어, 요 칠해진 주황색들이 전부 한꺼번에 다 나오진 않고 한두 수 정도쯤은 어, 나와줄 수 있겠다 싶은 뭐 그런 어, 구간이긴 합니다. 그래서 요 번호들 약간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고, 삼십이 번도 마찬가지 삼이삼구도 이번 주 약간 좀 강한 측면에 놓여져 있는 번호예요. 삼십 번대가 혹 세 수 이상 나온다 싶을 때는 분명 이 구간에서 나와줄 확률도 약간 있긴 해요. 사십 번대가 탈락되고 삼십 번대가 세 수 이상이면 나와줄 확률이 높은 구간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좀 참고할 만한 번호 구간이고, 마찬가지인데 영수에서 한수, 뭐 열이 보고 저리 보든 십 번대가 탈락되든 삼십 번대가 탈락되든 한수 정도쯤이나 약간 좀 나아줄 것 같다. 별 두 개. 그리고 삼 번 라인 뭐 이십사 번대하고 사십오 번, 음, 요즘 들어서 좀 잘 안 나왔던 이제 구간이에요. 요즘 들어서 요즘 들어 잘 안 나온 구간이고, 이사, 삼일, 삼팔, 이사는 요즘 이제 좀 잘 나, 한번 나오기 시작하니까 약간, 어, 꾸준히 나와주고 있는 게 이십사 번이고, 십 번 이사가 좀 잘 나와주고 있긴 해요. 그리고 나머지는 약간 드문드문 나오고, 그래서 이 번호는 이번에도 약간 나와줄 확률이 생길 수도 있겠다 싶은 번호 구간이긴 해요. 좀 참고할 만한 번호 구간이고, 마찬가지인데 영수에서 한 수 정도 약간 생각을 해볼 만한 번호 구간이긴 합니다. 별로는 별 한 개, 마찬가지 여기도 한 개 반, 그렇게 높을 만한 번호 구간은 아닐 것 같습니다.
이 번 라인 어, 구 번도 있고 십육 번, 이삼, 삼공, 사사까지 좀 나올 수 있는 가능성 번호들은 꽤나 잘 많이 붙었는데 삼십 번은 안 나와줄 것 같은 케이스이고 약간은 안 나와줄 것 같아요. 삼십 번. 그리고 구 번, 십육 번, 이십삼 번, 사십사 번 이런 번호들은 어, 혹 나와줄 수도 있겠다 싶은 번호이긴 해요. 그래서 이 중에서 한 번호 정도는 약간 좀 챙겨가야 될 번, 번, 그런 번호로 볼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높을 때는 한 수에서 두 수 정도까지는 나와줄 수 있겠다 싶은 그런 구간이고, 예, 별 두 개, 세 개 구간, 음, 세 개 구간, 나머지도 봤을 때, 나머지 비교했을 때 약간 좀 더 유력한 번호 구간이 될 것 같네요. 일 번 라인도 마찬가지 일 번이나 삼십육 번, 사십삼, 사십 번대가 나온다는 사십삼 번 여전히 유력수에 좀 더 많이 들어가 있고 사십삼, 사십사, 사십오 요 세 번호는 유력수에 좀 더 많이 속한 번호 구간이긴 합니다. 그래서 여기는 한 수 정도 나와줄 것 같아요. 한두 수 정도. 삼십육이나 일 번은 이제 혹 모르겠지만, 그래서 영수에서 마찬가지 한 수 정도까지는 나와줄 만한 구간이다. 예, 별 두 개. 단번대에 나와주는 한 수 정도, 이번에는 단번대가 딱 한 수 정도나 나올 확률이 약간 높은 구간으로 볼 것 같아요. 일 번, 단, 일 번이 홀로 나올 확률보다는 두 수까지 나온다면야 이제 이런 오 번 수를 대동하고 있겠지만, 아니면 각각 또 따로따로 일 번 또 나올 수도 있고 오 번, 육 번이 홀로 나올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번 주는 약간 한, 한 수 정도에서 머물 확률이 약간 높을 것 같다 하는 구간들이에요. 아니면 멸될 수도 있고. 팔 번 라인도 십 번대도 마찬가지. 여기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두 수까지도 올라가 볼 만한 구간이긴 합니다. 아까 말했듯이 십이 번이 약간 예상치 못한 구간으로 본다면 십이 번 같은 케이스나 이십 번 같은 케이스는 약간 예상 외의 번호들이에요. 꼭 들어올 수도 있는 번호이기 때문에 이 두 번호는 약간씩은 좀 참고할 만한 번호이긴 합니다. 제외로 빼놨지만 그래도 이거는 무시 못하는 케이스 번호가 될 것 같아요. 이번 주까지도. 그래서 여기도 넓게 보면 한 수에서 두 수, 별로 본다 해도 한 별 두 개 반 정도 구간, 잘하면 이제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십오 번 라인, 어, 한 수냐 두 수냐 뭐 그 정도 싸움이 될 것 같긴 한데, 여기도 상황에 따라서 이제 두 수까지 올라갈 확률이 약간 있어요. 십팔 번이 특히 나와버릴 때는. 그래서 한 수에서 두 수까지 생각을 해볼 만한 구간입니다. 비슷한 상태예요. 위에나 아래나.
위쪽이든 아래쪽이든 비슷비슷한 상태입니다. 이십 번대 라인, 이번 주 이십 번대가 거의 나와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평균, 평균이 여기에서는 이십이 번이 어, 세 수까지 이상 올라간다면 두 수까지는 들어올 만한 구간이긴 해요. 이십 번대가 세 수까지 올라갔을 때는. 단지 이제 이십 번대가 두 수 정도 구간이 될 경우는 앞번호에서 한 수, 뒷번호에서 한 수 이렇게 될 수도 있다 보니까 기본적으로는 어, 많이 나와주느냐 약간 애매한 구간이에요. 많이 나와준다면 별 어, 세 개, 네 개, 세 개 반까지는 볼 수 있긴 해요. 뭐 잘하면 여기에서 세 수까지도 나와볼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은 좀 높아질 것 같긴 하네요. 이십구 번 라인, 웬만해서는 분석 번호가 따로 있긴 한데 삼일삼육, 삼사삼구는 분석된 번호예요. 분석에서 나오는 오래된 번호이긴 한데 제가 항상 하는 말, 오래된 번호보다 삼이삼삼, 삼사 요 세 군데 구간이 오히려 이번 주 좀 더 강할 수도 있는 구간이다 하는 쪽이기 때문에 약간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, 삼십 번대가 상황에 따라서는 또 빠져버릴 수도 있는 구간이긴 해요. 그래서 영수에서 우선 보시면 될 것 같고, 영수에서 한 수, 예, 별 한 개만 볼게요. 삼십육 번대 구간 마찬가지인데 뭐 삼육, 삼팔, 삼구 여기 나쁘지가 않는 수이고, 근데 이번 주는 사십 번대가 잘하면 사십 번대가 들어올 확률도 상당히 높고, 또 많으면 세 수까지도 들어올 수도 있는 게 사십 번대이기 때문에 요 삼십육 번 구간은 아무래도 한 수에서 최소치 두 수까지는 한번 생각을 해볼 만한 뭐 그런 구간이긴 합니다. 별 음, 세 개 정도 구간. 이번 주 사삼사사사오 여기는 한 수에서 많게는 두 수까지 뭐 세수 사삼사사사오 연번으로 삼연번으로 사삼사사사오 이렇게 나올 확률은 높진 않아요. 근데 사삼사오나 사사사오나 이런 확률적으로 두 수가 같이 떨어질 확률도 약간 있는 시기이긴 해요, 이번 주. 그래서 별 네 개, 네 개까지는 보지 않고 세 개, 똑같이 세 개 정도까지 볼게요. 위나 아래나 약간 비슷한 수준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이번 주 라인별 설명은 음, 이십 번대하고 사십 번대 약간 눈여겨보는 구간이 될 것 같고, 십 번대는 상황에 따라서 한 수에서 세 수 약간 좀 돌입할 수도 있는 구간이긴 해요. 십 번대 상황에 따라서는. 그리고 이번 주는 멸 구간이 똑같이 좀 생겨날 것 같긴 한 구간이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는 어, 멸 구간을 좀 약간씩 눈여겨봐야 되는 게 삼십 번대나 십 번대 이런 구간들은 또는 단번대까지 해가지고 이런 구간들 약간 멸이 될 확률이 약간씩 가지고 있는 구간이에요, 이번 주. 그래서 멸 구간도 약간씩은 좀 참고를 해볼 만한 어, 그런 구간이긴 합니다. 이번 주는 이 주황색 구간이 세 번 이상 출된 요 상태가 어, 번호는 분명 여기에서도 번호는 나옵니다. 한 수에서 두 수 정도 많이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. 어, 두 수가 한 개의 상태에 도달할 것 같고, 중복수는 아무래도 나와주겠죠. 중복 최소 한 수 이상은 나와줄 것 같습니다. 중복에서 많게는 세 수까지도. 근데 세 수까지는 약간 무리일 수도 있고, 평균적으로 이제 한 수, 두 수 뭐 이 정도까지는 요 노란색에서 나와줄 확률이 약간 높은 구간이에요. 그리고 어, 붉은색 마찬가지인데 어, 붉은색 몇 개 오는데도 붉은색에서는 번호가 나와줄 확률이 높다. 한 수에서 두 수 정도 특히 눈여겨볼 번호 구간입니다. 그리고 추천수라기보다는 약간 신경 쓸 만한 요 번호 상황에 따라서 이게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. 십이 번이나 이십 번 같은 경우는 약간 변수로서 한 수 정도 어, 들어와 볼 수도 있는 구간이에요. 십이 번, 이십 번. 그래서 어, 요 구간들 약간 이번 주 이렇게 좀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은 어, 그런 상태이긴 합니다. 그대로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하여튼 어떻게 나오든 이리 나오든 저리 나오든 나눈 게 이제 로또 마음이고, 저는 이제 목요일 편에서 좀 더 자세한 분석과 함께 마무리 편에서 또 보겠습니다. 다들 한 주 즐거운 한 주 되시고, 이번에는 상위 당첨이 어, 나오길 바라면서 열심히 또 분석하겠습니다.